Hi hi, 한자입니다. 오늘이면 세이비어 업데이트의 삼 주차가 끝이 나가네요. 그리하여 알려드릴 소식들이 꽤 많은데요. 하나하나 체크해보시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일월 십일일 수요일 밤에 끝나는 것들부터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입니다. 일단 캐시 샵에서 로얄 헤어, 성형, 스페셜 라벨이 나오는 로얄 스타일 쿠폰 판매가 종료됩니다. 내일 십이일 목요일 테스트 서버에서 새로운 로얄 헤어 성형 그리고 로얄 스타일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더불어 이번에는 새로운 마스터 라벨이 나올 시기라는 말이 많습니다. 만약 내일 테스트서버에서 마라벨이 나온다면 십오 기 마라벨이라고 하네요. 과연 어떤 마라벨과 스라벨이 나올지 내일 테스트서버에서 확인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일월 십일일 수요일 밤에 삼 주차 껨디의 스페셜 위크가 종료됩니다. 아직 껨디 포인트만 모으시고 코인 교환을 안 하셨다면 코인으로 꼭 교환하시길 바랍니다. 더불어 각각 미션 코디 보상 수령도 오늘까지니까 안 받으시거나 받으실 분들은 껨디를 통해서 미션을 완료하시고 받으시길 바랍니다. 껨디의 이벤트가 오늘 수요일 열한 시 오십구 분에 종료된 후 바로 일 분 뒤부터 마이크의 사 주차 파워업 위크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일월 십이일 목요일 영 시죠. 밤 영 시부터 바로 이벤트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마이크의 파워업 위크에는 하루마다 다양한 혜택들이 생기게 됩니다. 일월 십일 목요일 영 시부터 십 성 이하에서 스타포스 강화 성공 시 일 플러스 일 강화, 그 다음 금요일은 소울 조각 사용 시 위대한 소울 확률 다섯 배, 그리고 일월 십사일 토요일은 샤이닝 스타포스 타임입니다. 샤타포스라고 하죠. 이때는 스타포스 오 성, 십 성, 십오 성에서는 강화 시도 성공 시 성공 확률이 백 퍼센트고 스타포스 강화 비용도 삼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그래서 스타포스 하실 일 있다면 참으셨다가 일월 십사일 토요일부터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일월 십오일 일요일에는 미라클 타임이 시작됩니다. 큐브 등급업 확률이 두 배로 올라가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일월 십오일 일요일에 진행되는 미라클 타임은 아침 여덟 시에 시작돼서 밤 열한 시 삼십 분에 종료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모든 이벤트는 영 시부터 시작해서 밤 열한 시 오십구 분에 종료가 되는데 미라클 타임만 아침 여덟 시에 시작해서 밤 열한 시 삼십 분에 종료가 됩니다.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어쨌든 미라클 타임이 끝나고 일월 십육일 월요일은 주문의 흔적 강화 비용 오십 퍼센트, 화요일에는 어빌리티 재사용 비용 오십 퍼센트, 마지막 십팔일 수요일에는 스타포스 강화 비용 삼십 퍼센트 할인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십사일 토요일과 십오일 일요일에 혜택이 좋으니까 이것을 꼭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팅위크 단체 보상 있잖아요. 이것은 일월 십팔일 다음 주 수요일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까지 받는 것이 아닙니다. 칼리에게 보상을 넘겨주실 분들은 오늘 받지 마시고 일월 십팔일 수요일에 받으셔서 일월 십구일 업데이트 후에 칼리가 출시되면 창고를 이용해서 칼리에게 넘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꼭 껨디의 보상들 전부 수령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내일 테스트 서버에서 나오는 새로운 정보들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again. 감사합니다.